갤럭시북 사 i5와 i7 스펙 비교, 대학생, 사무용 최적 모델은 액정필름 추천까지. 오 위입니다. 최신 갤럭시북 사, 놀라운 할인 기회. 인텔 i7 프로세서와 넉넉한 저장 공간, 윈도우 일레븐까지 탑재. 사무, 대학생, 영상 작업에 최적화. 한컴오피스팩으로 생산성 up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갤럭시북 사, 지금이 기회. 인텔 코어 i7 탑재, 윈도우 일레븐, 한컴 오피스까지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가성비 최고, 사무용, 대학생 노트북으로 강력 추천. 삼 위입니다. 갤럭시북 사, 놀라운 가격으로 득템 찬스. 인텔 아이쓰리의 넉넉한 십육 기가바이트 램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까지. 대학생, 직장인에게 딱 맞는 가성비 노트북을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한컴오피스 증정까지. 이 위입니다. 놀라운 사십육 퍼센트 할인. 삼성 갤럭시북 사, 지금이 기회. 가성비 최고, 업무, 학생용으로 딱. 인텔 i5, 십육 기가바이트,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로 쾌적한 사용감을 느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갤럭시북 사 프로 십육을 위한 힐링쉴드 저반사 액정보호필름. 눈부심 없이 선명한 화면을 즐기세요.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.